드라이버 치고 웨지 쳤을 때 좀 날카로움보다는 좀 미스 샷 형태로 좀 우측으로 가거나 아니면 좀 두껍게 맞거나 땡겨 맞는 샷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웨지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레슨을 할 건데, 그러면은 웨지 칠 때는 좀 어떤 생각으로 하세요?
네.
드라이버 치고 그 다음에 웨지샷을 바로 쳐야 된다 했을 때 좀 세팅 자체를 좀 어떻게 하는 게 따로 있나요?
네. 네. 아, 일단은 뭐 프로님께서 저번 시간에 말씀하셨듯이 좀 너무 제가 드라이버 칠 때 약간 오른발 뒤꿈치 쪽에 이렇게 잡아줘서 가는 느낌으로 하라고 했는데, 좀 약간 채가 짧아질수록 이게 각도가 숙여지는데 이렇게 너무 뒤로 가버리게 되면 척추 각도랑 좀 잘 안 맞잖아요.
네. 뭐야, 그쵸.
예. 근데 그거를 또 하려다 보면 또 드라이버 패턴을 또 까먹어서 또 가파르게 올릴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 그리고
네. 오케이. 그러면 오늘 드라이버랑 웨지랑 두 가지 스윙을 사실 공존하기에는 우리가 마인드셋이 좀 중요한데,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거는 일단 척추 각도죠.
네. 네.
척추 각도가 드라이버는 좀 서 있으니까 회전 방향 자체가 좀 완만해지고, 웨지는 가장 셋업이 숙여져 있는 이제 클럽이다 보니까 회전 방향 자체가 가장 가파르게 다니는데, 저는 이거 플러스 웨지 칠 때 어떤 생각으로 치냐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드라이버 치고 웨지 치고 또 아이언 치다 드라이버 칠 때 굉장히 어려움을 좀 많이 겪는데, 어떤 느낌이 좀 나야 좋냐면, 첫 번째는 이 길이 차이가 좀 많이 나죠.
네. 네. 네.
많이 나기 때문에 내가 셋업을 드라이버랑 웨지는 셋업 각도가 일단 다르다가 첫 번째.
네.
그러니까 두 번째는 드라이버랑 웨지를 잡다 보면 우리가 스탠스도 웨지는 좁게 서고 드라이버는 거의 두 배로 넓게 서죠.
네.
그만큼 이 takeaway 길이가 많이 차이 납니다. 웨지는 한 이 정도 takeaway 나오면 드라이버는 채 길이 때문에 더 길게 나오는데, 저는 드라이버 치고 웨지를 딱 잡을 때 어떤 생각으로 takeaway 뽑을 때 그냥 takeaway가 없다고 생각해요.
음, 네.
거의 얼리 코킹? 좀 빨리 꺾는다는 느낌으로 가파르게 올립니다.
아,
그러면 헤드가 손 위로 가파르게 치고 올라오죠.
네.
그 상태에서 공을 좀 찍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.
아,
이런 거죠. 지금 드라이버 패턴으로 하면 우리가 백스윙 올려서 좀 in으로 기다려주고 회전하는 느낌으로 좀 패턴 자체를 수정했는데, 웨지를 이렇게 치면 일단 왼쪽으로 닫혀 맞거나 아니면 우측으로 푸시 나거나 아마 날카로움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.
네. 네.
제가 그래서 지찬님 좀 따라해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겠죠.
지금 보면 저 뒷땅 쳤거든요.
네.
<clears throat> 왜냐면 우리 패턴 자체가 너무 in에서 in으로 들어와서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공도 보면 왼쪽으로 좀 많이 휘고, 이 세팅으로 가면 안 되고 지금 같은 스윙으로 쳤을 때는 드라이버는 아마 거의 뭐 들어오든 좀 좋게 갔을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웨지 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takeaway 때 헤드가 절대적으로 똑바로 나온다는 느낌보다는 가파르게 나온다는 느낌. 지금 보면 빈스윙 할 때 보면 헤드가 손보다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죠.
네.
가파르게 시작이 되어야 진입하는 각도도 좀 가파라지는데, 내가 너무 in으로 완만하게 하려다 보면은 웨지라는 클럽은 헤드 무게가 가장 무겁기 때문에 빨리 떨어집니다. 왜냐면 헤드가 무거우면 좀 빨리 떨어지겠죠.
네네.
그러면 드라이버는 헤드가 제일 가벼우니까 휘둘러질 수가 있는데, 웨지 클럽을 잡았을 때 헤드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빨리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in으로 내려와서 휘둘러 버리면 지금같이 뒷땅이나 왼쪽으로 말려맞는 샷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도 사실 뭐 짧은 채만 잡으면 왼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간혹 볼 수 있어요.
네네.
그런 분들 보면 드라이버 치듯이 웨지샷도 좀 비슷한 아이디어로 가는데, 전체적인 메커니즘은 비슷할 수 있어요. 뭐 takeaway, 뭐 각도, 스윙 플레인 이런 거는 비슷할 수 있는데 우리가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도 그 느낌을 takeaway 뽑았을 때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온다.
네.
제가 한번 한 80m 친다 생각하고 쳐볼게요.
네.
지금 보면은 이제 제가 80m 보고 쳤을 때 그 처음에 스윙이랑 어떤 게 다르냐면 아마 이 진입하는 각도, 그 다음에 좀 회전 느낌 이런 게 조금 다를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딱 지찬님이 드라이버 치고 웨지 딱 잡았을 때 어떤 생각을 좀 마인드셋 했으면 좋냐면, 첫 번째는 일단은 우리가 가파르게 쳐야 된다.
네. 네.
두 번째는 takeaway를 굉장히 짧게 하고, 그 다음에 최대한 내가 뒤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숙여져 있는 상태니까 그대로 각도 posture 유지한 상태에서 가파르게 들어간다.
네. 네. 아.
네, 가파르게 들어간다 이렇게. 그래야 우리가 왼쪽이나 두껍게 맞는 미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가파른 게 채가 짧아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가파르게 올라지는 거죠.
맞아요. 이런 거죠.
네.
가파르게 친다라고 해서 손으로 뭔가 out-in 느낌으로 찍어치라는 건 아니고요.
네.
내 상체 각도를 이해를 먼저 하고, 이 각도에서 손 보면은 지금 숙이면 숙일수록 점점 점점 회전이 위로 가죠.
네. 네.
이거는 제가 오른손을 올린 게 아니라 각도 때문에, 이 회전 방향 때문에 오른손이 올라간 거죠.
네.
그 각도를 유지하고 자꾸 이렇게 오른손이 위에서 아래로 회전 방향이 다닌다라고 이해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. 네.
아, 이해했습니다.
한번 잡아볼까요?
네.
첫 번째 백스윙 올라올 때 테이크를 굉장히 짧게 합니다.
네.
그렇죠.
네.
이렇게 짧게 하고 거기서 그대로 상체가 유지하고 가파르게 올리세요.
네.
이렇게.
음.
그럼 되게 회전보다는 팔로 올린 느낌이 좀 많이 날 거예요.
네. 네.
그죠?
네.
그러니까 뭔가 드라이버는 쭉 늘려야 되는데 이 웨지 샷일 때는 저는 몸의 회전량보다 수직의 느낌이 더 강하다는 거죠.
네. 네.
그러니까 거의 팔이 한 70%?
음. 네.
회전 30%? 네, 이 느낌으로 한번 빈스윙하고 쳐볼게요.
네.
그렇죠. 오케이. 백스윙 올라갑니다. 숙인 각도 유지한 상태에서 테이크 짧게 올라오고 거기서 하나, 둘 이렇게 다닌다는 느낌.
음.
네, 요 느낌입니다.
네.
여기에 있어야 팔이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간 게 그대로 찍어치겠죠.
네.
근데 만약에 회전 방향이 여기로 바뀌면 이렇게 내려오기가 편하겠죠.
네.
네, 그러면 뒷땅이나 왼쪽 공이 나올 수 있습니다.
아. 네. 네.
굉장히 손이 내 몸 앞에서 가파르게 올라간다는 느낌.
네.
지금 백스윙이 제일 잘하셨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지금이 거의 스퀘어로 올라가는 느낌.
완전 네.
네, 그 느낌으로 한번 몇 개만 쳐볼게요.
아. 네.
느낌하고 실제랑 많이 다르고 지금이 웨지를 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이다.
네.
느낌이 어떠세요?
아. 저 완전 저스틴 토마스 느낌.
<laughs> 저스틴 토마스 팔로 그냥 완전 업라이트하게.
<laughs> 네. 네.
네, 근데 팔을 올리는 느낌보다는 진짜 이 각도 때문에 올라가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야 돼요.
네. 아.
엄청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.
네네네.
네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전혀 저스틴 토마스 아니고요.
네.
<laughs> 그냥 이지찬 선수고요.
네. <laughs> 아, 네.
<laughs> 지금 각도 전혀 높지 않아요.
네. 아.
그리고 지찬님이 지금 보면 우리가 패턴 자체가 드로우잖아요.
네. 네.
드로우 패턴 칠 때도 웨지샷도 요 정도 왼쪽으로 휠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오조준을 좀 합니다.
네. 음.
핀보다 한 3m 정도 오른쪽 보고 쳐요.
네. 네.
네, 그러면은 똑바로 가도 좋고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내 패턴대로 왼쪽으로 휘어도 좋고, 그래서 너무 골프를 똑바로 보고 똑바로 쳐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 그런 걸 버리고 나의 구질에 맞게 오조준도 할 수 있어야 된다.
네. 네. 네.
네, 그래서 약간 오른쪽 3m 정도 보고 다시 한번 지금 느낌으로 쳐볼게요.
음. 네. 네. 어,
오케이. 좀 더 오른쪽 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 보고 칠게요.
네.
오케이. 지금이 딱 3m에서 5m 우측.
네.
거기서 가파르게 위로. 그렇죠. 오케이. 얇게 맞더라도 지금 각도로 나와야 공이 많이 안 휠 거예요.
네.
네.
음.
네, 그래서 프로님 하시는 말씀을 제가 조금 풀어드리자면, 여기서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상체각은 더 서게 되고, 그 다음에 더 원만하게 백스윙이 가게 되고, 내려올 때도 더 원만하게 들어오게 되는데, 이게 상체 각도와 채의 길이에 따라서 그렇게 들어오는 거고, 만약에 채가 짧아서 웨지 플레이를 하게 되면 그 짧아진 만큼 상체를 숙이고 짧아진 만큼 짧게 올려줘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그러니까 길게 간다는 거죠. 제가 워낙 이렇게 짧게 떨어지는 습관이 강해서 더 원만하게 가서 더 뒤로 떨어뜨려서 길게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웨지 플레이도 저 같은 경우는 상체각이 숙여지고 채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저도 모르게 드라이버 패턴이 길게 가서 또 길게 원만하게 나오기 때문에 훅도 많이 생기고, 그 다음에 잘 감아주지 못하면 푸시 나는 볼도 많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결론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상체각이 서 있고 채가 길기 때문에 더 원만하게 쭉 내 느낌상 길게 빼줘서 더 뒤에서 길게 쳐준다. 그런데 웨지 같은 경우는 채가 점점점 엄청 짧아지죠. 그러면 당연히 상체 각도도 숙여지겠죠. 숙였는데 더 길게 가서 더 길게 뺄 필요가 없죠. 그러니까 숙여서 채가 짧아진 만큼 더 짧게 올라가서 그냥 그대로 짧은 만큼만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가지고, 만약에 정말 드라이버 거리가 좀 나시는 분들이면 이게 드라이버 한 250 치면은 거의 다 100 안쪽으로 남거든요. 파4 같은 경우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드라이버 같은 느낌을 드라이버를 잘 쳐놓고 그 다음 웨지 플레이 100m 안쪽으로 가서 또 아무 생각 없이 드라이버처럼 짧은데도 불구하고 웨지가 더 길게 가서 길게 치니까 갑자기 훅이 생겨버리고 또 슬라이스가 난다는 거죠. 웨지 플레이 하는데도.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실수를 조금 이 영상을 통해서 줄였으면 좋겠고, 그래서 항상 드라이버는 길게, 채가 길어지고 상체각이 서 있는 만큼 길게 가서 길게 들어와 준다. 웨지 같은 경우는 짧게 가서 짧은 만큼 그대로 들어와 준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good shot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